탈모가 진짜 많이 진행된 사람들 이렇게 해서 이만큼이면 이거는 직사각형의 모양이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그래도 좀 있어. 그러면 요렇게 되면은 그게 삼각형의 모양이잖아요. 상담할 때 이런 이야기를 설명을 드리면 어떤 분들은 아, 다 복잡하구만 이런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그렇네 이런 분도 계세요. 모낭과 모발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더 해볼 거예요. 자, 3,000개를 뗐어요. 이거는 모발의 개수죠. 모발. 그러면 모낭의 개수는 몇 개인가? 모낭. 지금 우리는 모낭으로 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놨잖아요. 이 모낭의 개수로 이렇게 해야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놨는데 모낭의 개수는 얼만가? 이걸 생각해 봐야 되거든요. 자, 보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 개짜리 모낭, 구멍에서 한 개가 나오는 경우가 한 50% 가까이 돼요. 사람마다 굉장히 차이는 많지만 요 정도 된다고 치고, 한 구멍에서 두 개가 나오는 게 한 40% 정도 돼요. 대체로 세 개 이상이 나오는 경우가 10%. 자, 요렇게 되는데 이렇게 하면 계산하기 너무 복잡해. 그러니까 한 개짜리가 반틈, 두 개짜리가 반틈이라고 쳐요. 우리 임의로 요렇게 계산을 해요. 자, 그러면 3,000개의 모발을 우리가 옮긴다. 그럼 한 개짜리가 반틈, 천모낭, 두 개짜리가 반틈, 천모낭. 근데 요거는 곱하기 2를 해야지 모발의 개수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1000 더하기 2000은 3000. 이렇게 해서 모낭이 2000개가 나왔어요. 모낭이 2000개. 얘랑 얘랑 합쳐서 모낭이 이제 2000개의 모낭이 나온 거죠. 자, 그러면 5000개를 예를 들어서 5000개 같으면 한 개짜리 모낭이 두 개짜리 모낭 이걸 해야 되니까 한 개짜리 모낭이 1700개가 나왔어요. 두 개짜리 모낭이 1700개가 나왔죠. 그럼 요거는 곱하기 2를 해서 3400이 되잖아요. 모발의 개수로. 그러면 얘랑 얘를 더하면, 그러니까 3400개 더하기 1700개 하면 5100개죠. 그죠? 그러니까 거의 유사하다고 치고, 그러면 얘는 모낭이 싱글 더블 합쳐서 3400개가 나온 거예요. 그럼 3400개의 모낭과 2000개의 모낭의 차이잖아요. 그게 3000개와 5000개 모발의 이식의 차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요렇고요, 얘는 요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모낭의 개수는 요런 밀도로 우리가 심는다고 해요. 자, 마지막으로 면적을 계산해 보면 돼요. 면적. 자, 이게 300제곱센티미터라고 아까 나왔죠? 300제곱센티미터예요. 중간 밀도로 전부 다 심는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300 곱하기 25. 이만큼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못 심어요, 여러분. 우리가 갖고 온 건 이거밖에 안 돼요. 근데 이걸 어떻게 어디서 갖고 와서 심어요? 못 심죠. 그러면 이거를요, 낮은 밀도라고 곱해 볼게요. 15. 그러면 이게 얼마예요? 4500 모낭이 있어야 되죠. 이 숫자와 이 숫자를 비교해 보시면 답이 나와요. 우리가 죽으라고 5,000개를 뗀다고 25cm 이상의 길이로 해서 폭 2cm를 다 떼서 왔어요. 왔는데 안타깝게도 아주 우리가 보통 낮은 밀도, 제곱센티미터당 100개가 있어야 되는 자리에 우리가 15개를 심어서 100개가 있어야 정상, 그런데 50개 정도보다 밑으로 내려가면 탈모라고 하는데 그 자리에 15개를 심어가지고 결판을 내야 되는 거예요. 답답하죠? 그러니까 필요한 면적은 이만큼인데 우리가 가지고 오는 거는 아무리 최대한 가지고 온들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2000개 가지고 하는 거는 이 반도 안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그래도 조금은 근접해 가는 이런 정도에 가까우니까 여러분 이거 갖고 답이 나오겠습니까? 그러니까 저희들이 열심히 심어놔도 항상 이 밀도가 좀 낮다느니 만족스럽지 못하다느니 이런 말씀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는 당연할 거잖아요. 물론 이렇게 또 한 번 하고 다음에 또 한 번 하고 막 이렇게 하면 되지만 그거는 두 번의 번거로움, 불편함 이런 것들을 감수해야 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한 번에 최대한 뭔가를 많이 하는 게 유리하다. 그게 불편함이나 이런 것들을 줄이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개수를 맞추기 위해서 최대한 더 많이 떼는 거죠. 여러분 이까지 충분히 이해가 되죠? 왜 의사들이 조금 더 많이 떼려고 애쓰는가? 조금이라도 더 많이 해서 조금이라도 하려고 하는 게 왜 필요한가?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다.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고 거기에 맞추어 가기 위해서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다 라고 하는 걸 한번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실제로는 보세요. 이게 어떤 분들은 요렇게 끝까지 요렇게 가는 경우가 아니라 조금 더 요렇게 가는 분들도 계시죠. 그러니까 이런 데는 머리카락이 좀 있는데 앞에는 넓은데 위로 가면서 삼각형 모양으로 요렇게 가마로 요렇게 빠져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제법 많거든요. 자, 그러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이게 지금은 제가 요렇게 해놓은 거는 이건 직사각형 요런 형태의 탈모를 이야기를 했지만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삼각형 모양. 삼각형 모양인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15, 밑변은 15, 이 높이는 20, 그런데 삼각형은 면적을 할 때 2분의 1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150제곱센티미터로 확 줄어요. 그러니까 탈모가 진짜 많이 진행된 사람들 이렇게 해서 이만큼이면 이거는 직사각형의 모양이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그래도 좀 있어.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그게 삼각형의 모양이잖아요. 삼각형의 모양이 되면요, 면적이 반으로 확 떨어지죠. 반으로 확 떨어지면 이게 150제곱센티미터가 나오는 거예요. 거기다가 우리가 중간의 밀도 25를 곱하면요, 3750개에 그게 나왔어요. 그럼 우리가 중간 밀도로 심을 수 있어요. 그러면 3750 얘랑 거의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탈모가 있는 분들은요, 5000개를 떼면 충분히 이 정도의 밀도로, 중간 정도에 되는 밀도로 심을 수가 있어요. 중간 정도의 밀도는요, 원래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 밀도의 4분의 1이에요. 충분해요. 4분의 1이면. 그러면 충분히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면적이 M자가 아니라 조금 더 진행하신 분들, 밀도가 떨어지고 약한 분들은 최대한 면적을 넓게 심으려고도 애를 쓰고, 최소한 이 중간 정도의 밀도로는 심어야 되겠다. 중간 정도의 밀도라는 거는 머리카락과 머리카락 사이의 간격이 2mm, 2mm가 되도록 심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머리카락을 심어요. 그러면 그분은 오케이, 끝. 여러분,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직사각형과 삼각형의 차이는 어마무시 큽니다. 그러면 왜 어떻게 하면 삼각형으로 유지시킬 수 있을까요? 약을 먹으면 이 부분이 덜 빠지니까 삼각형의 모양이 나오겠죠. 그래서 언제 탈모가 인지가 되고 자기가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하더라도 저희들이 약을 드시라고 하는 이유는 더 이상 이거를 삼각형으로 두지 사각형으로 만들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사각형으로 만들어지지 않으면 결과가 훨씬 더 좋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자, 그래서 거꾸로 다시 짚어가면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하면 면적이 확 줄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다. 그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약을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우리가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중간 정도의 밀도, 그러니까 머리카락과 머리카락 사이 간격을 2mm 정도는 심어줘야 답이 나와요. 그렇게 답이 나오려면요, 모낭의 개수가 이 정도는 되어주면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어요. 물론 이렇게 해서 두 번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한 번에 최대한 가자.
한 번에 갈 때 멀리 가놓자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저는 이걸 더 추천드리고 있고요. 두 번 하는 것보다 한 번 하는 게 낫잖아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하는 거고, 머리카락과 머리카락 사이의 간격은 1.5mm로 심을 수 있으면 제일 좋지만 그만큼이 안 된다면 중요 부위는 1.5mm로 심고 보통 부위는 2mm, 좀 덜 중요한 부위는 3mm 간격, 2.5mm, 3mm로 넓히면 이걸 잘 균등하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모낭과 모발에 대한 차이 때문에 이 전체적인 모발의 개수와 심겨지는 모낭의 개수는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상담할 때 이런 이야기를 설명을 드리면 어떤 분들은 아따 복잡하구만 이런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그렇네 이런 분도 계세요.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하느냐? 더 좋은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뭐라도 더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계산해보고 이렇게 가르치고 또 그거 못하면 쥐어받고 하면서 이제 최대한 맞추는 거고요. 또 이렇게 할 수 있기 위해서는 많은 모낭분리사가 필요하고 이 다른 의사들도 같이 도와줘야 되는 사람들이 필요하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쭉 설명드렸으니까 한번 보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시 댓글에다가 또 뭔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구독 당연하게 해주셔야 되고, 요새는 알림 설정도 해달라고 하던데 세 가지 꼭 해주세요.